낮은 자세를
일단은 더 이상 제주교육청 저를 잡아서는
현직 교육감과
직접 출마하는데 지난번에 제가 출마했던 이렇게 출마하고 나온 그런 취지에서
나중에 저희들이 그간의 과정을 잠깐 좀 말씀드리고 나서 도민과 제주교육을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들 네 사람은 6.13 지방선거에서 교육감 후보자 난립을 막아서 도민들이 적임자를 선택하는데 혼란을 줄이고 진정한 제주교육이 참 일꾼을 선택하기 위하여 지난 1월 23일 제주특별자치도 교육감 도전자 단일화를 추대하겠다는 약속을 기자회견을 통해서 도민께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네 사람 이외에 교육감 도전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사 했는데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네 사람은 10여 차례 만나서 심도 있는 토론을 하였습니다. 여론조사의 허와 실, 그리고 여론조사의 신뢰성에 대한 문제점과 대안, 각 후보자가 주장하는 정책, 지방선거에 임하는 자신의 입장 등 다각적인 화두를 상정하여 살신성인의 마음가짐으로 토론을 한 결과 합의 추대하자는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제4차 산업혁명으로 급변하는 시대를 맞이하여 제주 미래를 위한 인재 육성은 우리 교육청이 해야 할 일입니다. 교육감 도전자 단일화를 통하여 제주 교육이 수장을 받고 제주 교육을 개혁하고 교육 정책을 길고 높게, 좁고 깊게 꼼꼼히 살펴보고 결정하실 변혁적 리더십을 지닌 분을 추대하였습니다. 나머지 세 분은 단일화된 후보자를 적극 도와 꼭 당선시키는 데 노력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도민과 교육가족 여러분, 교육은 먼 훗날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동량을 키우는 중요한 일을 맡고 있습니다. 관심과 격려, 질책, 그리고 지지를 호소하면서 그럼 저희들이 합의 추대한 단일 후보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일 후보자는 현역 교육위원이신 김광수 의원을 저희들이 추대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어려운 결정을 해주신 우리 고창근 전 국장님, 그리고 윤두호 전 교육위원님, 그리고 고재문 <clears throat> 전 회장님이시며 우리 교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저 스스로가 그동안 어떤 그 낮은 자세로 이번 이 모임에 참여했던 각오와, 그리고 만약 제가 어쩌다가 저 중심으로 이렇게 이루어진다면 정말 그동안 우리가 고생한 어떤 이런 분들을 잘 모셔서 그분들의 제주 교육에 대한 어떤 신념과 철학 등등을 포용해서 받아들여서 앞으로 나름대로 결코 순탄하지만 않을 길을 가겠다고 100번이고 1000번이고 다짐을 하면서 오늘까지 이르렀습니다. 이게 지금 인사말 하는 자리에서 더 이상 말씀드리기도 좀 그렇고 입장도 그렇습니다. 앞으로 예비후보 등록도 있고 선거운동 기간도 있고 등등 해서 기회가 있는 대로 저의 제주교육에 대한 어떤 소신과 철학, 그리고 여기 계신 우리 고창근 전 국장님이나 윤두호 전 교육위원님이나 고재문 교수님의 제주교육을 사랑하는 그 깊은 어떤 교육정책이나 철학, 신념 등을 이렇게 잘 조화롭게 만들어서 앞으로 제주교육이 그야말로 도민들 모두가 박수치는 그런 교육이 되도록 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